<laughs> 아유, 예뻐. 씹는 거 어떻게 알았어?
생선이 짜서.
물 더 줄게.
밥?
밥 더 줘? 응. 응, 진짜? 아, 이게? 아, 지지? 아, 지지. 이건 깨끗한 휴지. 지지 아니고 깨끗한 휴지. 아, 지지 닦는 거. 휴지로 지지 닦는다고? 맞아, 맞아. <laughs> 맛이 어때? 괜찮아? 먹을만해?
<laughs> 너 그래 잘 좋겠어.
아유, 귀여워. 깜빡깜빡. 윙크. 윙크. 아우, 귀여워. 윙크. 윙크.
없다.
이솔이 어디 있지? 아빠 이솔이 어디 있어?
어?
끄끄.
음?
<laughs> 이솔아, 아빠 뽀뽀 해줄 수 있어? 그래. 와. 엄마는? 응. 고마워. 아, 행복해.
엄마.
어, 아빠도? 응, 아빠 또 해준대요.
아, 너 입에 엄청 많다. 어, 이건 가시야, 가시. 아, 날카로워. 아야, 아야. 나 가시 엄청 많지? 어, 가시. 아빠가 못 먹어, 가시. 가시는 버려버려요. 좀 이따 버릴 거야, 한 번에. 지금 말고.
응.
네, 이솔아.
말아먹고 싶어? 응. 어, 그래. 이거 케첩 볶음밥인데. 미역국에 말아먹는.
그러니까.
케첩국.
끔찍하다. 저 혀가 없나 봐, 이솔이는.
우와, 다 말아버려? 우와. 맛있게 먹네. 아빠 조금 더 남았어.
응, 지금 다 먹었어. 먹어봐. 냠냠 먹어봐, 이제. 아. 어때? 네.
혀가 있군. 어, 물 마셔.
다 빨라 먹었다.